후리스는 아예 그 국가적으로 판매 금지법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. 그딴 걸 왜 입고 다니는지 모르겠어. 안녕하세요. 저희는 여잘알TV의 데이빗.
마이크입니다. 이번에는 남자들이 아 이건 좀 아니다 싶어하는 여자 패션,
남자들이 극혐하는 여자 패션
약간 극혐하는 패션 좀 생각해본 거 있으세요?
있지. 일단 첫 번째는 이거는 진짜 진짜 막 남자들 극혐하는 건데 통굽.
맞아.
아 진짜 통굽은 좀 약간, 아 진짜 나 통굽 보면은 아 쟤는 할 말은 많은데 하지 않겠다.
진짜 통굽은 좀, 아 저는 그 신발 디자인 자체가 안 예뻐요.
너무 안 예뻐.
일단 되게 둔탁한 게 그냥 뒤꿈치 뒤에 뭐가 따라다니는 뭔가 막.
아니 그러니까 굽이 얄쌍해야 돼. 노출 심한 옷. 아니 그러니까 여친이 노출 심한 옷 입으면은 나는 싫어.
아 저도 그래요.
그러니까 막 나랑 1대1로 막 차에서만 데이트를 하는 날이야. 근데 그날 입고 오면 진짜 너무 고마운데,
그렇지. 고마워요.
고맙지. 진짜 맘 놓고 막,
그치 그치. 맘 놓고 막 쉽게 쉽게.
아, 맘 놓고 감상할 수 있는데, 근데 딱 내가 막 뭐 홍대나 강남이나 뭐 압구정이나 이런 데를 막 사람 많은 데를 가야 되는데 얘가 막 노출 심한 거 입고 왔다 이러면은 진짜 짜증나고, 자기 혼자 막 친구들 만나러 갈 때 그런 거 입고 가면은 아, 진짜.
아, 저는 모르겠어요. 좀 애매한 것 같아요. 왜냐면 또 어느 정도 그래도 노출도 있어야 더 뭐 섹시하기도 하고 매력 있게 느껴질 때가 있어가지고.
근데 적당한 노출 돼야 되는데 막 가슴이 막 여기까지 막 명치까지 막 배꼽까지 막 파인 옷도 있어. 아니 진짜 배꼽까지 파일 것 같은 옷이 있다니까. 그거를 링크를 보내주면서 아, 자기야 이거 이쁘지 막 이러면은 그럼 벗고 다녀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
바람 불면 벗겨지겠는데. 요거는 이제 아무나 생각하는 게 나름인 것 같아요.
호불호 있다.
노출 심한 옷은. 다음.
레깅스치마. 아, 난 이거 되게 싫더라고. 그리고 레깅스 치마가 조금 오래 입잖아? 그러니까 그 시즌 지나고 다음 시즌에 입잖아? 그러면 이게 뭐 보풀이 일어나. 아 진짜 막 보풀을 없애는 그 기계 막 사주고 싶을 정도로 막, 아 너무 추워더라고.
레깅스 치마가 이렇게 이건 제 생각인 것 같은데 좀 들어 보여요. 그리고 좀 상큼해 보이지 않아요.
나이가 있어 보이지. 상큼해 보이지가 않아.
진짜 한때는 저게 막 트렌드가 됐을 땐 괜찮았는데 오히려 요새는 그냥 치마 없이 레깅스만 입는 거는 괜찮아요.
그러니까 레깅스만 입으면 괜찮은 것 같아.
레깅스 좀 스포티하게
스포티한 거, 요가복, 트레이닝복 같이 트레이닝하고 딱 여자들이 나와서 밑에 딱 그것만 입어.
좀 괜찮은 것 같아. 근데 그것도 고맙지.
이거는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
저는 근데 요즘에 그게 좀 베스트. 스포티한 그냥 레깅스에 롱패딩 하나만 딱.
나는 그거 너무 좋아.
나 저거 진짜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.
위에 맨투맨 티 딱 입어주고, 아 너무 좋지.
진짜 되게 스포티한 매력도 있으면서 좀, 아무튼 할 말이 너무 많은데 넘어가고.
아무튼 너무 넘어갑시다. 다음은 이것도 화장 관련된 건데 색깔 있는 립스틱.
보라색?
초록색 막 이런 거 있잖아. 그 치타 느낌 나는 거라고 해야 되나? 굳이 막 분홍색 빨간색 계열 아닌데 막 이상한 립스틱 바르는 애들 있더라고. 아 그거는 좀 부담스러운 것 같아.
그 색깔이 너무 빨강색.
아 쥐잡은 듯한 거.
와 진짜 너무 빨강색 있지 마. 그러니까 좀 확실히 빨간 계열이 들어가야 예쁘지만
내가 보기 치타가 문제인 것 같아.
저는 개인적으로 치타씨 너무 좋아합니다.
아, 나는 별로 안 좋아해.
타도 싫고
이것은 여잘알TV 생각이 아니라 데이비 생각입니다.
제시도 싫어 나는.
아, 저는 제시나.
근데 좋아? 별로 안 좋잖아.
다음, 다음, 다음.
그리고 나는 그 약간 오버핏 자켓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빈티지 느낌, 레트로 스타일인데 너무 크면은 약간 좀 난 제대로 입은 애를 본 적이 없어.
요즘에 근데 엄청 트렌드잖아요. 레트로인데. 그래도 되게 트렌드 아니에요? 그 바지도 슬랙스 느낌인데 통 넓은 거에 좀
나 그거 별로 안 좋아하고. 아니, 그러니까 딱 마네킹이 볼 때는 이쁜데 그걸 소화하는 애들을 난 잘 못 본 것 같아.
와이도 좀 크게 막. 그치, 그치. 그리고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지만 키가 좀 작으신 여자분들은 통 넓은 바지나 이런 스타일 가면은 되게 짧고 넓어 보이는 게 더 그러더라고요.
그렇지.
더
그리고 막 오버핏 중에 막 어깨 이렇게 막 기뉴 특공대 알아? 드래곤볼 할 때? 그런 느낌 나는 것들 있어.
아마 기뉴특공대 모르는 친구들 많을 거예요.
약간 사진 여기 딱 나오잖아요.
<laughs>
요거 그런 느낌 나는 자켓들. 아, 그것도 너무 싫어.
약간 남의 그 성인들.
다음은 후드 집업.
다음.
나는 이거는 대부분 별론 것 같아.
후드 집업? 후드 집업 어떤?
그냥 후드가 다 싫어. 여자들이 후드 입는.
아, 후드 말고 집업.
후드 지퍼 달린 후드. 그것도 나는 별론 것 같아. 편하게 입을 때는 뭐 괜찮은데 데이트하고 막 이럴 때
맞아. 집업은 좀 별로고 후드는 근데 귀여운 애가 입으면
후드는 좀 귀여운 것도 있어. 그러니까 얼굴 차이야. 얼굴 이쁜 애가 입으면 뭔들을 입어도 이쁘고.
후드는 근데 괜찮은 것 같아. 포근한 느낌도 주고 영해 보이고 괜찮은 것 같아. 근데 집업은 약간 좋진 않은 것 같아. 나도. 다음.
후리스.
후리스는 이나영 씨만 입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. <laughs> 히트텍에 유니클로 히트텍에 이게 딱 쓰면서 유니클로를 입습니다 하면서 싹 이나영 씨 느낌.
좋은 이야기다. 아니, 후리스는 아예 그 국가적으로 판매 금지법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. 그딴 걸 왜 입고 다니는지 모르겠어.
후리스는 이나영 씨만 입는 걸로.
이나영 씨만 입는 걸로. 마지막은 통바지. 요즘 아까도 말했는데 통바지가 되게 그 슬랙스인데 약간 와이드한 슬랙스가 있더라고.
아까도 말했지만
아, 근데 그거 소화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싶어.
근데 진짜 많이 입잖아요. 그러니까 제 주변에도 요새는 한 열에 여섯, 일곱 번 입는 거.
그러니까 바지는 그냥 딱 슬림한 거에 스키니가 다리 딱 드러나 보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.
근데 이제 또 통바지 같은 게 좋은 게 아무래도 하체가 좀 있으신 분들은 그 느낌도 좀 있긴 있는데 근데 많이들 이제 커버를 하시려고.
아니, 더 있어 보여. 그 느낌이 있어. 그 컴플렉스 있는 분들이 좀 있는 거 입잖아요. 난 그게 더 역효과인 것 같아. 봄옷 쇼핑할 때 이런 것들을 좀 배제해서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지금까지 여잘알TV였습니다.